지금은 뭐라 그러게 아주 낮은 소리 했는데 지금은 어둠의 시대입니다. 지금은 찬바람이 부는 시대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막 기도하는 거예요. 어둠의 시대가 찬바람, 지금 찬바람이 불고 있다는 식으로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쏘쏘쏘 이렇게 기도하는 입을 숙여서. 그러니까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게 왜 그렇게 기도합니까? 누가 듣던지 어떤 상황이 되면 그건 뭐 목숨을 담보하는 일이 생기니까 그렇게 입을 두집어 쓰고 소곤소곤소곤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찬바람이 분다. 찬바람이 붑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것을 가리켜서 뭐랍니까? 어둠의 세대 그리고 어둠의 권세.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제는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예수님이 어떤 때인지를 얘기해 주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만찬을 마치시고 제자들과 함께 어딜 가셨냐면 겟세마네 동산에 가셨어요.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거기에서 뭐하러 가셔요? 기도하러 가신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날이 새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날이 이제 오기 때문에 기도를 준비하신 거예요. 이 아주 이 힘든 상황을 기도를 준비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얼마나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는지 오늘 본문의 43절에 보니까 천사가 도울 정도로 힘을 쓰셨고 44절에 보니까 힘쓰고 애쓰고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방울이 떨어지는 그 핏방울 같이 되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마어마하게 열심히 그렇게 아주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애를 쓰면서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여러분 애씁니까? 애 필요 특별한 게 없어서 애를 안 써요. 애쓴다는 게 뭐예요? 애를 써. 어? 기도할 때 애를 쓰냐고 진짜. 어? 우리 그런 애쓰는 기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우리는 너무 태평하니까 애쓰는 게 없어. 대충 설렁설렁 기도하지 간절함도 없고 그냥 적당히 그냥 대충 기도하고 넘어가. 우리가 기도할 때는 간절한 기도가 있어야 돼요. 애쓰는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사모함으로 기도하는 기도가 있어야 돼요.
아멘.
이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세요. 어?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 다른 거예요, 여러분. 누가 물을 달라고 하는데 여러분 물을 줘야 돼서 나 딱 한 모금밖에 없어. 근데 이 물을 달라고 하는데 하나님 그냥 물 주려면 주시고 말려면 마시고 이런 사람이 한 사람은 그냥 목에다가 목이 너무 말라요. 물 좀 주세요. 저 지금 너무 말라요. 막 죽을 것 같아요. 물 좀 주세요. 그럼 누구를 주겠어? 어?
주세요.
아, 막 목말라 죽겠어요. 물 좀 주세요. 간절히 구하는 사람이 물을 주지 않겠어요?
아멘.
제비가 먹이를 물고 오면 제비 새끼가 5마리가 입을 쫙쫙 벌려서 자기 먹이 달라고 그런대요. 그런데 제비가 누구에게 먹여주는지 아세요?
제일 크게 벌리는 간절.
예, 쫙쫙 입을 크게 벌려서 간절히 구하는 새끼에게 먹여준대요. 한번 먹은 제비도 또 달라고 입을 벌리지만 그거는 그렇게 간절하지가 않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님 앞에 기도할 때도 진짜 간절히 기도하세요.
아멘.
응? 간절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아멘.
간절하지 않다는 말은 그만큼 필요하지 않다는 거죠. 간절하다는 것은 그만큼 여러분 사모함이 깊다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우리 사모님하고도 우리 사모하고 얘기 나눌 때 내가 하는 얘기 있는데 뭐냐면, 옛날에 교회 개척 시작할 쯤에요. 우리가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웠어요. 근데 중간에 후원해 주시는 분이 있어. 그러면 제가 막 세도 내야 되고 뭐도 내야 되고 막 그러면 제가 통장을 들고요. 그때 당시 통장을 들고 CD기 앞에 가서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통장을 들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하나님 오늘 이거 꼭 내야 되는데 하나님 돈이 들어올 줄 믿습니다. <laughs> 누군가 돕는 후원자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주님 이럴 줄 믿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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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보통 누를 때 그냥 누르지 않아요. 아버지 아버지 주여 주여 이러고 눌러요. 그리고 딱 하면 들어온 거야. 그러면 할렐루야, 아, 주여 감사합니다. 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 이래가지고 그거 뽑아가지고 또 막 내고 줘요. 나 이거 굉장히 많이 했어요, 사실은. 이건 내가 누구한테 얘기도 잘 안 하는 이 얘기는. <laughs> 나는 그렇게 그 통장 하나 들고 CD기 앞에 가서 주님하고 간절히 막 이것저것 막 눌러보는 거야. 예, 막 이 통장 받고 혹시 뭐 있는가 있는가. 그런 간절함이 나는 사실 많이 있었어요. 초창기에는 간절함이. 그러니까 하나님 그때그때마다 은혜 주셔서 또 넘어가게 하시고 주님이 내 마음 아실 거야. 아마 그런 간절한 마음을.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 앞에 왔는데 주님이 그렇게 기도했는데 제자들은 잠을 자는 거야. 잠을 자는 거야. 성경 본문에는 뭐 피곤해서 슬퍼서 잠을 잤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마태복음 다른 데 보면은 그냥 피곤해서 졸음을 이기지 못하는 거야. 어떤 주님의 애통함을 느끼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육신에 피곤하고 또 슬픔을 해서 또 잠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주님이 와서 깨워도 모르는 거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했는데도 못 깨닫는 거야.
결국 가룟 유다가 그 대제사장의 그 성전 지키는 사람들하고 칼과 몽치를 들고 와갖고 예수님 잡으러 온 거예요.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겟세마네 동산은 예수님의 제자들밖에는 모르는 비밀 장소예요. 그 비밀 장소 누가 알려줬느냐?
가룟 유다.
가룟 유다가 다른 사람 데려가서 내가 알아. 예수님 어디서 기다리는지 내가 알아. 내가 인도할게. 나를 따라와봐. 이래가지고 그 성전 군사들 데리고서 예수님 기도하는 그 비밀 장소를 데리고 온 거 아니야. 첩자가 있었던 거예요. 12 제자 가운데 한 명이 간첩이야. 그게 가룟 유다야. 배신자, 배도자, 간첩, 가룟 유다가 껴 있었던 거야. 응? 그래가지고 가룟 유다가 데려와갖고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Betrayer.
그래서 예수님 와서 뽀뽀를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어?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주님이 그래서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탁 하신 거야. 입맞춤 인자를 파느냐? 그러면서 그 일이 이제 벌어지니까 제자들 우리가 칼로 칠까요? 제자들이 막 그러니까 이 베드로는 항상 성급해. 성격이 다혈질이 성급해. 우리가 칠까요? 그런데 벌써 칼을 빼가지고 그냥 그 제사장의 그 종 말고의 귀를 갖다 칼로 탁 친 거야. 그 순간에 말한 사이 귀가 뚝 떨어졌네. 예수님께서 귀를 주워다 귀를 딱 붙여주시면서 칼을 쓴 자는 칼로 망한다 얘기를 하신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뭐라고 하냐? 이것까지 참아야 되느니라.
아멘.
이것까지 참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그 검과 몽치를 가져온 사람들 향해서 오늘 주님이신 말씀의 본문이 무엇이냐? 이제는 너희의 때요 어두움의 권세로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자신을 맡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이 이걸 통해 우리가 알는 게 뭐냐? 때를 분별할 수 알아야 됩니다. 주님은 지금의 때가 무슨 때냐는 걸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바로 어둠의 때라는 거예요. 어둠의 권세라는 거예요. 이들의 악한 자들의 때라는 겁니다. 이걸 볼 때 대한민국의 때가 뭐냐? 지금은 어둠의 때고 악한 자들의 때라는 것을 우리는 인식 갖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 때를 몰라요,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는 첫째로 이 내용을 깨달은 뭐냐? 첫째로 때를 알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다. 때를 알아야 한다. 뭘 알아야 한다?
네.
때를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때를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그냥 되는 대로 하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사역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그 때를 따라서 복음 사역을 하신 거예요. 구약성경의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된 대로 말씀을 따라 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룟 유다와 함께 온 대제사장의 종 말기를 칼로 치며 칼을 거두라고 말씀하시면서 칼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6장 53절 이어 보면은 주님이 그런 말씀하셔요. 너는 내가 아버지께 구하여 12영도 더 되는 천사를 보내게 하실 수 없는 줄 아느냐? 예수님이 마음만 가졌다면요, 예수님 잡으러 이 사람들 12영도 더 되는 천사를 동원해갖고 순식간에 멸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면 성경에서 있으리라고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예수는 성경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다는 걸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아멘.
네? 그러니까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함부로 하지 않은 거예요. 목적을 그르치니까 그러면 이룰 수가 없으니까. 우리도 어떠한 계획이 있으면 우리가 참잖아요. 그죠? 참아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참고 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일이 있으리라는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즉 예수님의 사역과 일어나는 일은 성경대로 행하고 계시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뭐하는 때냐를 다 알고 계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겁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보면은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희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여러분 지금은 여러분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은 여러분 구원의 날이에요. 그죠?
아멘.
얼마나 지금 예수 믿기 좋아요. 기도하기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지금 말씀 볼 때입니다. 여러분 말씀 보기 얼마나 좋아요.
아멘.
여러분 앞으로 말씀 볼 수도 없고요. 이제는 기도할 수 없고요. 전도도 할 수 없을 때가 옵니다. 예배 드릴 수 없을 때가 와요. 이제 핍박할 때가 와요. 그럼 그때는 여러분 전도하고 싶어도 전도 못하고요. 지금도 전도 지금 얼마나 힘들어요. 지금도 얼마나 비난하는 많고 예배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때가 와요. 지금 얼마나 예배 얼마나 좋아요. 근데 지금도 사실 막 박해오잖아요. 예배 드린다고 막 드리지 말라고. 이럴 때가 이제 온다니까요 또. 그래서 때를 알라고 말씀해 있는 겁니다. 복음이 전파될 때가 은혜의 때입니다.
아멘.
구원받을 때입니다.
아멘.
은혜의 때가 지나면 기회가 사라져요. 복음 전파가 막히면 구원의 기회를 놓칩니다. 악한 때가 되면 말씀을 듣지 못할 기간이 옵니다. 영혼의 빈곤이 일어나게 돼요. 기회를 잃어버리면, 때를 놓치면 은혜를 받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때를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예배도 내가 움직일 때 예배 드릴 수 있는 거 감사해야 돼요.
아멘.
예배 가서 예배 드리고 싶어도 움직이지 못해서 못 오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는 지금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아왔지 않습니까? 마음껏 성경을 읽고 기도했습니다. 마음껏 예배하고 전도하였습니다. 마음껏 교제하고 선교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은혜의 때를 우리는 잘 누려왔지 않습니까? 그러나 중국이나 북한을 보세요. 어떻습니까? 교회당은 불타고 교회당이 부서지고 성도는 감옥에 갇히고 폭행을 당하고 수많은 고난을 당해요. 또 북한의 경우 보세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수용소에 갇혀서 중노동하고 때로는 총살을 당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지난번 크로스한 영화를 볼 때 마지막에 그 실제 영상을 몰래 누가 찍은 거를 이렇게 보내줬는데 찍을 때 성도들이 전부 이렇게 나무에 묶였어요. 그때 그 북한의 그 병사들이 사격 준비! 발사! 그러니까 그 발사! 그랬을 때 잡혀있던 성도들이 또 묶여가지고 똑같이 뭐라죠? 주여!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아,
소리 지를 때 팡팡팡 해서 전부 주여 한번 부르시고 다 순교당했잖아요. 이게 영화에 나와요. 발사했을 때도 마지막 주여 하고 불렀어요. 그리고 총살당했어요. 이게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이거를 보면 지금 우리는 얼마나 감사하게 살아왔냐 이거예요.
아멘.
근데도 우리는 그 기회를 사용하지 못해요. 기도할 수 있는데 기도하지 않아요. 성경 읽을 수 있는데 성경 읽지 않아요.
아버지.
예배할 수 있는데 예배하지 않아요. 전도할 수 있는데 전도하지 않아요. 왜? 너무 태평한데 하지 않아요. 할 수 없는 기회가 온다니까.
주여.
또 이 말은 뭐예요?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할 수 있을 때.
아멘.
할 수 없을 때 오면 그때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할 수 있을 때 기도해야 되고, 찬송할 수 있을 때 찬송하고, 전도할 수 있을 때 전도해야 되고, 말씀 읽을 수 있을 때 많이 읽어놓으세요. 우리가 준비해 놓으세요. 기도할 수 있을 때 기도 많이 해놓으세요. 그렇게 우리는 평소에 해놔야 돼요. 그런 때가 사라지면 우리가 하고 싶어도 못한 때가 온다니까. 이걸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강력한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무슨 말을 하는지 아세요? 한국을 떠나버릴 수 있다라고 지금 미국 정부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부 담당자. 한국에서 떠날 수 있다. 그럼 만약 미국이 한국을 떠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까지 똑같아질까요? 미국이 한국을 떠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중국의 간섭이 시작됩니다. 왜? 중국이 미국 때문에 한국을 농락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꾸 서해 바닷가 왔다 갔다 동해 바닷가 왔다 갔다 하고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는데 중국의 속국일 위험도 있어요. 또 북한이 침략할 수가 있는 북한이. 그럼 우리나라는 미국 없는 대한민국, 미국이 도와주지 않는 대한민국은 힘이 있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다 넘어집니다. 그러지 않아도 문재인 정부가 공산주의 사상을 대한민국에 다 지금 이 교육시키는 바꿔놓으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미국만 떠나보세요. 이거는 자동으로 공산국가가 돼버리는 거고 우리나라는 자유가 사라지고 통제받고 비참해지는 겁니다. 공산주의가 되면 뭐가 되는지 아세요? 공산주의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노예가. 자유를 누린다고요? 편하게 살 수 있다고요? 그런 건 꿈입니다. 꿈. 그러다 보면 기독교가 굉장한 핍박을 당하게 되고 그래서 애국활동하던 단체나 개는 색출당하게 됩니다. 감옥에 가거나 노동교화소 가게 되고 총살을 당하게 되고 재산을 몰수당합니다. 재산을. 그래서 베트남처럼 피바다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보트 피플, 배 타고 도망가는 사람이 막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김용환 목사처럼 애국활동하던 사람이 지금 뭐 다 정보가 다 있는데 그냥 놔둘까요? 분명히 김용환 목사 잡으러 간다고 경찰들이 쫓아오고 조사하고 그 집안 식구 3촌에 8촌까지 다 잡아들일 거예요. 공산주의 국가가 돼. 공산국가가 그렇게 하거든요. 삼족을 멸한다니까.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생겨요? 보트 피플이 생기는 거예요. 배 타고 도망가는 거예요. 이제는 다른 일본 도망가고 다른 도망가고. 바로 베트남이 그렇게 했었잖아요. 베트남이 그런 식으로. 근데 우리나라에 똑같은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을 하는 것은 지금 우리는 어느 때에 살아와 있는가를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은혜 때에 살았음을 감사하고 더 믿음을 지켜 강건하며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둘째로 고난의 때를 준비해야 한다. 어떤 때를 준비해야 된다고요? 고난의 때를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과 종들에게 잡히시기 전에 한 일이 뭐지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뭐 하셨습니까? 기도하셨습니다. 어떻게 기도하셨죠? 밤새도록 기도하셨죠? 애쓰고 힘써서 기도하셨지 않았습니까? 물론 예수님은 평소에도 한적한 곳에 가셔서 뭐 하셨어요? 기도하셨어요. 그런데 이번 기도는 무슨 기도예요? 특별 기도입니다. 특별 기도. 예수님이 평소에 기도하셨지만 특별 기도하셨어요. 왜? 어마어마한 일이 앞으로 일어날 거를 아시니까. 우리도 대한민국을 위해서 뭐 해야 돼? 특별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특별 기도. 어마어마한 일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뭐 하셨습니까? 기도 부탁을 하셨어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미움받지 않도록 기도해라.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여러분 시험 들고요 다 넘어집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다 넘어져요.
아, 난 그래도 기독교 신앙 가져서 난 절대 안 넘어져. 베드로는 그래서 그렇게 장담했나요? 베드로도 그렇게 말씀 많이 들었는데 배신했잖아요. 왜? 기도하지 않고 잠들었으니까 시험 들었잖아요. 하물며 우리는 어때요? 아이고, 여러분 장담하지 마세요. 우리도 여차 싶으면요, 아이고 나 그분 몰라요. 베드로보다 더합니다. 더해. 그렇지 않겠어요? 장담할 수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로 무장되지 않으면 여러분이 이 어려운 시기를 믿음을 지켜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예수님도 십자가 지는데 얼마나 그거 고난스러웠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원하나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이렇게 기도하신 이유가 뭐예요? 이제 어둠의 권세자들이 활개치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가 왔음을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하신 거예요.
아멘.
예수님도 인간적으로는요 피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라고, 아, 나 예수님이야, 그래서 나 십자가 잘 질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예수님이 그러신 거 아니에요. 예수님도 피하고 싶었다니까. 여러분, 이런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사람 주고 그런 고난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 마찬가지죠. 육신을 입으셨는데 때리면 아파요. 아, 예수님은 때리면 안 아프다고요? 예수님은 찌르면 피 안 나와요? 예수님도 피 나와요. 예수님도 맞으면 아파요. 예수님도 고통스럽다고. 다 고통스럽다 나오잖아. 근데 왜 예수님도 그렇게 피 흘리시고 맞고 다 그랬을까요? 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사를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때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돼요? 예수님도 그렇게 기도하셨거든. 하물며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고난을 견딜 수 있겠다고 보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준비가 필요한 거예요. 마음을 굳게 묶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각오하고 그런 준비하지 않으면 그 위기를 넘기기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대비해야 됩니다. 준비되지 못하면 순교도 못하고 자기 희생도 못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상황은 평안한 때가 아닙니다. 고난의 때예요. 이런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로 권면을 받았던 제자들은 어떻게 했죠? 기도하지 않으므로 시험 들었어요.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근데 제자들은 그냥 졸며 자랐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소홀히 들었어요. 아이, 그까이 거 뭐 대충 뭐 하다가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까이 거 뭐 그냥 여겼다가 어떻게 해요? 진짜 오니까 도망치더라고. 응? 고난의 때 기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샘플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므로 기도해야 됩니다. 어떻게? 정기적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진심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2월 달에 제목이 뭐예요? 기도의 달이에요.
기도의 달.
<laughs> 2월 달에 그래서 기도의 달이잖아. 우리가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를 하려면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기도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하나님의 뜻을 알고 때를 기다려야 한다. 어떻게 기다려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알고 기다려야 된다. 말씀에 보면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제자들 중 말고의 귀를 칼로 잘랐어요. 그게 누구예요? 베드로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귀를 붙여주시면서 이것까지 참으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마태복음 27장에 보면은 네 칼을 도로 네 칼집에 도로 꽂으라.